진짜 여기
네, 저희 오늘 이 메뉴 시작에 앞서 사용할 재료 설명 간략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경북 고령지방에서 생산되는 투 플러스 등급의 한우 중에서도 가장 높은 단계인 비엠에스 넘버 나인의 한우만 고집하여 사용하고 있고요. 오늘은 세 가지 부위 준비해드려봤습니다. 업진과 안심, 그리고 채끝 등심입니다. 업진은 지방이 매우 많은 부위여서 저희가 특별한 소스를 발라서 구워드릴 예정이고요. 안심은 한번 구운 뒤 제 뒤에 보이시는 검정 색깔 스모커를 이용해 훈연시켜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채끝 등심은 메인 순서에 저희가 직접 만든 막걸리 소스와 앞에 보이시는 야채 꼬지와 함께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오늘 열 가지 음식과 함께 한 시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첫 번째 순서 아뮤즈부시 세 가지 한입거리 준비해드렸습니다. 가장 앞에 보이시는 것은 육회 낙지 타르트입니다. 바삭한 타르트칩 위쪽으로 씨겨자로 양념한 육회와 직화구이한 낙지 올려드렸고요. 고명으로는 샐러리 피클과 감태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왼쪽 위는 한우 타코입니다. 치폴레 마요소스 버무린 한우 위에 파인애플 살사와 아보카도 소스 그리고 깻잎 채 올려드렸습니다. 오른쪽에는 참기름으로 구운 브리오슈 위에 살라미 크림치즈와 불고기, 할라피뇨 결과 허브 딜을 올려 마무리한 불고기 브리오슈입니다. 드실 때는 제가 설명드린 순서대로 타르트, 타코, 브리오슈 순서로 추천드리고요. 한입거리 음식이므로 cutlery 사용하지 마시고 손으로 잡고 한입에 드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번에 저희 에피타이저 준비해드렸습니다. 한우 스지와 매실장아찌, 그리고 겨울철 제철 배추와 된장, 된장 소스를 버무린 스지 무침입니다. 위쪽으로는 허브와 페퍼로니 오일, 그리고 흑미칩 함께 올려드렸고요. 함께 준비해드린 빵은 살짝 시큼한 맛이 나는 sourdough bread입니다. 옆쪽에 준비해드린 조그만한 스푼을 이용해 빵 위에 스지 무침을 얹어 함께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애초에 둘 다 처음이어가지고
네, 이번 순서는 파스타입니다. 한국의 들깨국수에서 영감을 받은 한국식 파스타이고요. 안쪽에는 사골과 들깨를 이용한 육수와 파스타면 중에 가장 얇은 면인 카펠리니면 넣어드렸습니다. 위쪽으로는 부추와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약간 소면 같아.
이건 그 말 겁나 맛있어.
먹었어?
아니 이 소스가
근데 진짜 약간 콩국수.
다음 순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그치?
응.
천국을 가야 되는데
콩, 아,
압구정에 역 근처에 내가 홈 갔다 오면은 본점 별로 안 땡기고
맞아.
바로 옆에 그치? 그런 느낌인지 알지?
본점이 뭐, 뭐가 있지 않아?
우모 말고 고급 같은 거.
어.
아, 이게 아까 말한 그 특제 소스.
이게 그거.
그 양념.
뭐야?
자, 이번에 저희 첫 번째 구이 구워 준비해드렸습니다. 소가 엎드렸을 때 바닥에 가장 먼저 닿는 뱃살 부위인 업진살이고요. 뱃살 부위만큼 지방이 많아 저희가 앞에서 마늘 간장 소스 발라 다시 한번 구워드렸습니다. 함께 준비해드린 샐러드는 청상추와 허브를 이용한 허브 샐러드와 쌈무와 함께 준비해드렸고요. 보이시는 붉은 색깔 소스는 겉절이로 만든 겉절이 퓨레입니다. 드실 때는 앞쪽에 준비되어 있는 야채 소금과 퓨레 이용해서 드시다가 한 점 남겨주시면 저희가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익혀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기름이 보석처럼 반짝반짝거릴 때 소금 찍어 드시면 가장 맛있습니다. 생각보다 뜨겁지 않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뭐야? 다 먹어버려. 진짜.
오이시코나레, 오이시코나레. 네, 마찬가지로 뜨거울 때 소금 찍어 드시면 가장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해보셨습니다. 단면샷을 한번 찍으셔야죠.
아, 와. 어, 네, 지금.
네, 감사합니다.
아, 알아?
네, 이번에는 안심입니다. 안심은 한 번 구운 뒤 앞에 보이시는 검정 색깔 스모커를 이용해 훈연시켜서 준비해드렸고요. 함께 준비해드린 것은 러시아식 비프 스튜인 스트로가노프를 저희식으로 재해석한 파스타입니다. 위쪽으로는 어, 레지아노 치즈와 이탈리아 파슬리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도 간마다 바뀌는
이번에 저희 브레드 준비 도와드렸습니다. 브레드는 갓 구운 크루아상 안쪽으로 저희 가게에서 직접 염지하고 훈연한 수제 베이컨 구워 넣어드렸고요. 베이컨 위쪽으로 한 번 녹인 모짜렐라 치즈와 레지아노 치즈, 로메인 곁들인 이후에 블루치즈 소스를 발라 마무리해드렸어요. 드실 때 앞쪽에 준비해드린 핑거 랩 이용해서 드시면 되시고, 반쯤 드시다가 저희 반찬으로 준비해드린 초속잠이랑 함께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십니다. 맛있게 드세요.
입안 정리 도와드릴 수 있는 클렌저입니다. 천혜향으로 만든 아이스크림이고요. 위쪽으로는 오미자와 라벤더를 이용한 젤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천혜향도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게 더 이쁘네. 색깔 장난 아니야. 김상. 오. 우리 딱 제일 큰 부위 주신다.
메인인 채끝 등심입니다. 소스는 한우뼈와 막걸리를 이용한 막걸리 그레이비 소스 이쪽에 놔드렸고요. 가니쉬로는 오른쪽부터 어, 치즈와 감자를 이용한 감자 퓨레와 육포 파우더, 그리고 쌈장 아이올리 소스와 미니방울 양배추, 그리고 저희 매장 처음 들어오실 때 보셨던 이로리라고 불리는 화로에서 아, 액젓 소스를 뿌린 뒤 원시구이 방법으로 구운 야채꼬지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음 순서에 솥밥 준비해드리는데요. 안쪽에 연기를 가득 채워놓은 뚜껑을 열면 연기가 예쁘게 올라와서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 촬영하실 거면 저희가 신호를 드릴 테니까 그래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살살 열겠습니다. 둘, 셋.
맛있겠다.
반찬은 앞쪽에서 보여드린 한우 불고기.
네, 이번에 제일 오첩 반상입니다. 밥은 앞서 보여드렸던 양주육수와 송고버섯이 들어간 한우 소불고기 솥밥 준비해드렸고요. 국은 경상도식 소고기 뭇국입니다. 새로 준비해드린 반찬 세 가지는 왼쪽부터 오징어 젓갈과 고추장 그리고 김 준비해드렸는데요. 기호에 맞게 고추장을 밥에 비비신 후에 밥에 싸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드시다가 부족하신 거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차가 방금 끓어서 많이 뜨겁습니다. 드실 때 조심해주세요.
우와, 우와, 우와,
기념일 축하드리겠습니다.
우와, 헐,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다과상 올려드렸습니다. 보이시는 케이크는 매장에서 직접 구운 겨울철 고구마를 이용하여 마-, 아, 고구마를 이용하여 만든 고구마 바스크 치즈케이크 준비해드렸고요. 위쪽으로는 자색 고구마 파우더, 옆에는 겨울 제철 딸기 올려드렸습니다.
우와,
함께 준비해드린 차는 꽃잎차 중 하나인 동백꽃차입니다. 디저트 드시기 전에 차부터 드셔서 입안을 개운하게 하신 뒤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혹시 계산서
네. <laughs> 하나, 둘.
우와.